안녕하세요. 네, 오월 이십일일 일본 야구, 일단 일본 야구부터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현재 삼 위, 요미우리는 삼 위입니다. 요미우리 빠따가 문제예요. 요미우리 삼 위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야마자키 이오리, 야마자키 이오리는 지금 주니치전, 주니치전 세 경기 이 승 영 패 일 점 이일 굉장히 좋습니다. 삼 연패죠. 연패 스토퍼, 어, 연패 스토퍼일 가능성이 있느냐 라고 묻고 있어요. 저기 다카하시 히로토, 다카하시 히로토가 지금 올 시즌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 늦게 왔지만 여러분들이 볼 때, 야, 그 요미우리 돔에서 굉장히 약한데, 아, 그래서 요미, 요미 원정에서 굉장히 약해요. 예, 요미 원정에서 약하고요. 이번 시즌, 네, 세 경기지만은 모두, 예, 모두 저기 퀄리스타스 플러스 칠 이닝 이상, 예, 이자책점 이하를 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원정 요미 밥입니다. 아, 원정 요미 밥인데, 아, 얘가 이제 약한 애들이 몇 명 있습니다. 아, 몇 편 약한 애가 누구 있어? 일단 대표적인, 음, 뭐야, 가지타니. 예, 가지타니가 없습니다. 가지타니 없고, 마루, 예, 마루도 있어요. 마루 있고 또 하나 있는데, 예, 약해요. 그렇지만, 이제 이건 요미우리, 요미우리가 지금 상승세를 타다가, 예, 꺾이는 이유는 지금 불펜이에요. 음, 불펜. 불펜입니다. 여러분 보셨지만, 예, 불펜이에요. 하지만 요미 원정, 예, 하지만, 근데 둘 다 이제 못 친다, 이거 지금 못 쳐. 어, 그리고, 어, 그래, 주니치, 예, 주니치가 지금 뭐, 빠따가, 지금 지난 경기는 제가 이제 내가 일요일날 그랬잖아. 오늘 역배는 주니치다라고 그랬는데, 주니치가 이겼어요. 예, 주니치 빠따의 기본은 굉장히 센데, 예, 요미우리 지금 빠따하고 불펜. 예, 선발만 놓고 보면은 거의 대등합니다. 얘가 지금, 응? 지금 너무 좋다 이거야, 지금. 예, 주니치 상대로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은, 어, 하지만, 내가 뭘 쓰려다가 안 썼는데, 하지만은, 지금 뭐 빠따 하고 불펜, 그리고 선발 다카하시가 요미 원정이 약하다 이거야. 하지만은 저기 내가 가타, 응? 가지타니, 가지타니가 없어. 가지타니 얘가 중요한데 얘가 없어요. 가지타니가 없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경기 어 뭐야 전부 다 이제 요미우리 승을 보지만 언더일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예, 언더, 예, 언더 내지는 뭐야 주니치 승, 어, 내지는 뭐 있어 핸디무, 핸디무필이에요. 거의 핸디무필입니다. 어, 핸디무필인 이유는 뭐야? 아, 주니치 불펜. 주니치는 육 이닝까지 못 이기고 있으면 못 이겨요. 하지만 육 회까지 이기고 있으면 거의 육 회에서는 지금 다 얘하고 얘하고 거의 뭐 지금, 음, 지난 시즌에 지금 빠따가 아니니까 요미우리가. 예. 그래서 핸디무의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어, 야쿠르트 고베. 그렇습니다. 야쿠르트 진구구장. 아, 진구구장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오가와. 예, 오가와는 제가 항상 못 믿는 놈이죠. 예, 항상 못 믿는데 지금 문제는 오가와가 피안타가 많아지고 있다. 현재 오 위, 예, 오 위입니다. 여기 산타나. 아, 산타나. 얘네가 빠따는 굉장히 좋아요. 아, 빠따도 홈런도 일 위고 지금. 예, 센트럴 리그 홈런도 일 위지만 그게 몰아서 나온다. 이거 몰아서 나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얘네 빠따를 갖다가 이건 뭐야? 광고 홍보 뭘 필요 없어. 예, 그래서 그렇다 이거 지금.
그러니까 산타나가 잘 치고 있어요. 예, 뭐 지금 오피에스, 아, 뭐 십팔, 아, 일 점 삼칠칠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미야자키, 오늘, 오늘 누가 안 나온다. 미야자키가 안 나오나? 아, 미야자키가 안 나오죠, 오늘. 음, 미야자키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가와, 예, 오가와가 십팔 이닝, 예, 이십 피안타 삼 피홈런. 아, 일단은, 예, 십팔 이닝 동안 삼 피홈런을 맞고 있어요. 예, 팔 실점. 예, 상대전 지난 시즌 칠 이닝, 아니, 일곱 경기 사 승 일 패 삼 점 팔구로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좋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렇지만 이제 앤서니 카이, 앤서니 카이는 지금 삼십사 이닝 동안 십일 볼넷, 예, 이 피홈런, 여섯 경기예요. 여섯 경기, 예, 삼십사 이닝에 피홈런은 두 개, 예, 진구구장이죠. 상대전 원정 오 이닝 삼 실점, 홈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야쿠르트한테 약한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은, 예, 카이가 지금 카이의 문제는 볼질 다음에 어, 저기 뭐야, 안타를 맞고 있는데 카이가 사월에 네 경기 이십일 점 이 이닝 동안에 구 볼넷 십팔 삼진이죠. 십팔 삼진이지만 오월 두 경기에서는 십이 점 일 이닝 동안에 볼넷이 두 개, 예, 십이 삼진으로 훨씬 더, 예, 제구력이 안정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복, 예, 기복 심합니다. 하지만은 요코정 강세를 하고 있어요. 음, 그렇죠. 하지만은 뭐야, 원정에서 이닝이 잘려요. 이닝 잘리고 아시다시피 요코베이는 원정에서 빠따가 이 할 사 푼을 칩니다. 이 할 사 푼. 예, 그리고 오가와는 지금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점점 안, 아니, 지난 경기를 처음에 나왔을 때 잘 던졌다 이거야. 하지만 오가와는 기복이 있고 상대 좋지만, 아, 그리고, 아, 카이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카이. 예, 요코승. 예, 요코승 내지는, 어, 뭐야, 요코승이지 뭐. 예. 약간 오버필도 보이긴 하는데, 예, 오가와가 요코전에서 홈에서 강하니까. 음, 근데, 예, 말씀, 말씀드렸듯이, 예, 누구야? 이쪽, 어, 저기 오가와. 어, 오가와 지난 경기 너무 터져서 홈런 지금 피홈런 공이 가볍다는 얘기겠지 뭐. 히로시마 대 한신 삼 연승 중입니다. 삼 연승. 예, 히로시마. 예, 그래서 현재 이 위. 예, 그 한신하고 지금 일 점 오 게임 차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도코다. 얘네들이 벌써 세 번 만났습니다. 세 번. 예, 세 번 만났는데 한 번 만났을 때가 칠 이닝 삼 실점인가 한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가 오바 났습니다. 그 경기가 오바고 나머지 두 경기는 뭐 언더죠. 예, 무라카미가, 예, 완, 완투도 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무라카미, 여기는 이제 도코다. 벌써 네 번째 맞대결이에요. 음, 네 번째 맞대결. 하지만 이제 홈에서 한신한테 약합니다. 예. 하지만은 이제 무라카미, 예, 무라카미 이제 투구수를 갖다 이제 어느, 근데 도코다도 워낙 많이 던져요. 얘네들이 뭐 우리나라는 백구 되면 자르지만 얘네들은 안 그러긴 한데, 얘가 오월 십사일 주니치전, 예, 직전 경기죠. 예, 직전 경기에서 주니치전 백삼십 골 던졌습니다. 팔월 칠일날 히로시마전에서 백십육 구, 예, 그 다음에 또 그 전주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요. 예, 그 다음에 히로시마전 구 이닝 몇 개 던졌어?
응? 몇 개? 예, 모르시죠? 예, 백십이 개. 요코전 팔 이닝 백십이 개. 원래 많이 던지긴 합니다. 원래 많이 던지긴 하는데, 예, 너무 많이 던졌다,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던졌다. 지난 경기에서 백삼십구는 조금 오버 아니야? 사사키 로키가 지금 백삼십구 던지는데, 예, 너무 많이 던졌다, 이거 지금. 그러니까 약간 불안하죠. 예. 하지만은, 예, 히로시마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지금 양 팀이 지난 경기에서 빠따 터졌어요. 예, 하지만은, 하지만은, 음, 하지만 믿기 힘들어. 예, 그리고 예, 둘이 만나면은 거의 투수전이죠, 투수전. 예, 홈 도코다. 예, 그리고 무라카미, 히로시마전 무라카미. 안 갈 수가 없는데, 둘 다 안 갈 수가 없다. 갈 거는, 어, 언더밖에 없어요. 언더. 언더 내지는, 어, 뭐지? 어? 언더 내지는 뭐야? 이것도 핸디문가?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무라카미 투구수가 많기 때문에, 예, 이제 히로시마가 똑딱이들이 이제 투구수만 늘려놓으면은, 예, 불펜, 히로시마 아직 불펜 되게 좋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쿠리바야시까지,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오 점 오 언더 내지는 히로승, 예, 핸디무 필도 약간 보이는데, 예, 핸디무가 너무 많죠. 그러면은 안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오넴 대 오릭스. 그래서 지오넴, 지오넴으로 이제 오늘 많이 몰릴 가능성이 있어요. 아, 이것도 햄무죠. 예, 그렇습니다. 햄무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본 야구 오늘은, 예, 화요일 경기. 그리고 선발들이 워낙 강해요. 지금 나오는 애들이, 예, 전부 다 강합니다. 요미우리, 야쿠르트도 일 선발이에요. 야쿠르트 일 선발, 요코베이도 일 선발입니다. 아즈마가 있지만은 카이도 일 선발이야. 카이도. 예. 오늘 나온 애들이 이제 선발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지오넴, 예, 지오넴은 야마자키 사치야. 야마자키 사치야는 아시다시피 오릭스 출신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예, 소뱅 잡는 야마자키 사치야 아시죠? 야마자키 칠 이닝 연속, 예, 일곱 경기 연속 컬스. 예, 하지만 이제 상대전은 처음입니다. 오릭스에서 있다가 이제 쫓겨나가지고 여기 와 있는데, 예, 일곱 경기 굉장히 좋다요, 지금. 어. 여기는 지금, 여긴 뭐야? 어, 여기는 뭐야? 에스피노자. 에스피노자가 직전 소뱅전 칠 이닝 사 실점 십 피안타, 상대전 육 이닝 일 실점 했습니다. 에스피노자 지난 경기 너무 털렸어요. 예, 하지만은 올 시즌에 이제 지금 용병 중에서 제일 잘하는 애는 지금 벤치도 굉장히 잘하지만 에스피노자, 에스피노자 공이, 에스피노자 야후레 두 명, 예, 두 명은 약간 주목해야 되는, 일본에서 용병에서 잘 던진 애들. 예, 빠따는 지금 치는 놈이 없고요. 예, 용병 치는 놈들이 없고 빠따는 치는 놈이 없고, 투수는 에스피노자하고 야후레, 예, 야후레입니다. 야, 저기 히로시마 일요일날 나온 애는 깜둥이던데 아니에요. 걔는 혼혈합니다. 걔는 일본 놈이에요. 일본 놈. 예, 일본 놈이에요. 여기서 잘 모르겠지만. 예, 에스피노자. 예, 그래서 이제, 어, 소뱅전에서 말했지만은 굉장히 상대전 육 이닝 일 실점. 그렇습니다. 홈 깡패죠. 누가 니오네미 홈 깡패입니다. 승률, 예, 승률 좋고, 사치야는 치면서 처음 상대가 어려워요. 하지만 피안타가 이제 늘어났다. 하지만은 오릭스 빠따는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올라오고 있고, 사치야 이 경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투수가 워낙 강해. 둘 다 워낙 강합니다. 그리고 니오넴도 이제 약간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겨야 될 경기를 못 이기고 있잖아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홈에선 강하잖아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얘네들도 홈런의 의존도가 너무 높아. 예, 오 점 오 언더. 예, 오릭스가 정배 받아서 정배가 맞다고 보여지죠. 예, 왜냐면 니오넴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지금 이쪽 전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릭스 승, 예, 언더. 예. 제가 어제 이제 유벤투스, 얘가 유벤투스가 이제 역배를 받은 이야기를 안 썼는데, 예, 역배를 받은 이야기는 이거 일본야구 끝나고, 예. 그 다음에 세이브 대 지바롯데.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이마이에 대해서 이제 잘 알아야 돼요. 왜냐면 세이브가 정배를 받았습니다. 예. 정배를 받게 지금 오 연패, 오 연패, 예, 오 연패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마이, 이마이가 나오고, 일곱 경기 열, 열, 뭐, 컬스고요. 예, 여기는 이제, 예, 치, 뭐 넘어가고. 그래서 니시노입니다. 니시노. 예, 이닝은 짧습니다. 이닝이 짧고 세이브만 만나면은 잘 던져요. 칠 점 이 이닝, 칠 이닝 영 실점. 지난 시즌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마이, 이마이는 지금 더블유에이알 일 점 육, 예, 일 점 육으로 전체 일 위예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이마이가, 어? 더블유에이알이 일 점 육으로 전체 일 위입니다. 포심, 예, 포심 평균 구속이 백오십삼 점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마이. 그래서 그 얘가 이제 여기서 이제 엔피비에서 가장 빠른 놈이 로키, 예, 로키, 사사키 로키가 제일 빠르고, 넘버 투, 예, 넘버 투. 그리고 슬라이더의 구종가치, 예, 구종가치라고 하면 잘 모르겠지만 구종가치 십 점 육입니다. 예, 십 점 육이고, 얘가 이제 공이 워낙 빠른데 슬라이더가 있다, 이거 슬라이더. 음, 슬라이더 피안타율은 일 할 오 푼 오 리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예, 우타자 저기 뭐야, 어? 저기 뭐야, 우-, 저기 뭐야, 슬라이더, 예, 저기 뭐지, 우타자 상대로 영 점 육육의 방어율. 그리고, 예, 슬라이더로 이제 승부구를 던지는데 백사십 타석에서 슬라이더가 승부가 들었을 때 마지막에 삼진이 아니면 볼넷이겠죠. 근데 승부구가 들었을 때 백사 타석, 어, 어마어마합니다. 거기서 볼넷이 네 개밖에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슬라이더에 다 속는다, 이거 지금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니시노는 뭐 지난 경기 두 경기, 예, 두 경기에서 뭐, 예, 십칠 피안타, 십일 이닝 십칠 피안타, 이거 세 경기까지면 오, 소뱅전, 소뱅전도 오 이닝, 예, 오 이닝 오 실점 했습니다. 지난해 세이브 상대로 일 점 구일 굉장히 강했어요. 예, 올해도 십사 점 이 이닝 무실점. 예, 하지만은 지난 경기, 예, 오릭스전 포심이 백사십육으로 떨어졌습니다. 누가 니시노 유지가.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이마이다 이거야, 이마이. 하지만은 뭐야? 세이브, 예, 세이브 평자는 오월 달에 칠 점 공일 꼴찌입니다. 예, 꼴찌. 세이브 불펜에는 근데 이마이가 이제 이마이가 이닝이 워낙 길잖아요. 지금 칠 이닝, 예, 여섯 경기에서 모두 칠 이닝 이상을 던지고 있어요. 일곱 경기 모두 컬 쓰고, 예, 여섯 경기에서 칠 이닝을 던지기 때문에, 어, 그럼 나머지 지금 불펜 알베르토 다마브루치, 마스다 가스이, 와타루, 예, 모두, 아, 이 점 이공이 안 되는 그 불펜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마이 플러스 얘네면은 언더 분위기고요. 어, 니시노는, 예, 니시노는 약간 지금 포심이 구독이 떨어지지만 세이브의 오월달, 아, 일주일 팀 타율은 일 할 팔 푼입니다. 예, 아무리 니시노가 지금 좀 못 던지지만, 예, 그렇다 이거지. 그렇습니다. 일 할 팔 푼. 그러니까, 예, 이마이는 불펜이 필요 없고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 명, 네 명은 할 수 있어요. 맨날 깨지니까는, 음, 추격조 애들이 깨지고 막 이러니까 그런 건데. 어. 그런데 세이브 만나면 롯데 타선이 터진다. 예, 지금 상성에서 꽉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 점 오 언더, 예, 내지는, 예, 핸드, 핸드폰. 예.
아, 네, 쏘리 쏘리. 아, 내일 우투수죠. 네. 음, 그래, 쏘리 쏘리. 아, 그 다음에 이제 소뱅 대 예, 라쿠텐. 아, 그렇습니다. 소뱅. 이 경기는 이제 소뱅. 지금 오늘 이제 장똥배는, 이거 세이브 이거 오 점 오 언더 내지는, 어, 이기는 거는 지바가 이길 것 같죠. 예, 이길 것 같은데 점수는 일 점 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마이에 대해서 굉장히 길게 얘기했는데 이마이 플러스 얘네 팀 타율 일 할 팔 푼. 일주일간 팀 타율 일 할 팔 푼이에요. 아, 그럼 거의 핸딩 무필이지 뭐. 한 점 차지. 세이브가 버티고 소뱅전도 제가 일요일날, 일요일날 세이브 프렌이었잖아. 세이브 역배까지도 봤는데 결국엔 곤도한테 맞았습니다. 곤도한테. 예, 곤도한테 맞으면서 파, 그 토요일날도 팔 회에 곤도한테 맞고, 예, 일요일날은 구 회에 곤도한테 맞고. 예. 그러니까 소뱅 대 라쿠텐. 그래서 지금 소뱅은 사 연승이야. 소뱅 반대는 못 갑니다. 예, 누가 뭐래도 소뱅 반대는 못 가요. 왜냐면 제가 일요일날도 세이브 역배, 우리 주력은 프렌승이긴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역배까지도 보이는 경기였는데, 예, 결국에는, 음, 그랬죠. 그렇습니다. 감독이 그때 세이브 감독이 약간 지금, 예, 세이브가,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왜냐면 그 친구가 딱 구 회까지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명 나가니까 바꿔 터진 건데. 어, 후쿠오카는 사 연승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예, 지난 경기, 예, 지난 경기 뭐 지금 뭐, 어, 어쩌고저쩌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오 위, 예, 라쿠텐, 라쿠텐 스즈키, 예, 스즈키 여섯 경기 연속 지금 멀티 한, 아니, 여섯 경기죠. 다섯 경기가 멀티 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예, 아리하라 코헤이. 예, 올 시즌에 일단 피홈런은 약간 줄었어요. 지난 시즌 열세 개나 맞았는데, 피홈런 직전 야쿠, 라쿠전, 예, 육 이닝 사 실점. 예, 그래서 여기 누구야, 여기? 어? 얘 누구야? 아, 그래서 이쪽, 이쪽 투수는 뭐 지금 원정, 예, 원정이 문제다. 지금 상대전, 예, 상대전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예, 하지만 홈에선, 이거는 홈이었고요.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실점입니다. 지난 경기에는 삼진도 많이 잡고 그래서, 하지만 원정은 워낙 바보예요. 예, 라쿠텐, 예, 라쿠텐은 이제 오월 불펜은 지금 라쿠텐은 상승세죠. 오월 불펜은 이 점 공팔입니다. 예, 소뱅은 지금, 예, 소뱅의 불펜은 오월 달에 영 점 육오예요. 아, 소뱅이 괜찮죠. 그리고 하지만 소뱅이 이제 무서운 거는, 예, 소뱅의 불펜은 오월 달에 피홈런이 하나도 없다. 예. 그렇습니다. 소뱅의 오월, 예, 오월 타선 지금 오피에스, 오피에스를 칠 할 일 푼 치고 있어요. 칠 할 일 푼, 어? 칠 할 일 푼이라고 그러지, 이거를. 오피에스, 어? 칠 할 일 푼입니다. 반대로 라쿠텐도 지금 육 할 팔 푼 육 리로 굉장히 잘 치고 있어요. 지금 오월 달만 보면 라쿠텐도 빠따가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네. 이제 소뱅의 무서운 점은 오피에스 일 위에서 사 위가 있어. 일 위에서, 일 위에서 사 위가 있는데 거기서 뭐야, 세 명이 있습니다. 곤도 야마, 어? 야마, 야나기타, 야나기타 여러분 아시는, 그리고 야마카와, 야마카와 세 명이 오피에스 오월달, 오피에스가 아니고 지금 시즌 오피에스, 음, 그 뭐야, 넘버 사에 다 들어가 있다 이거야. 예, 여기는 이제 가루텐 스즈키 여섯 경기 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아사무라고 시마우치가 너무 친다. 아, 소뱅. 예, 근데 소뱅이 지금 일 위를 하고 있는 이유는 더블유에이알하고 있어요. 더블유에이알. 예, 더블유에이알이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알은 뭐 승리 기여도죠. 예, 승리 기여도는 얘네 빠따보다 수비가 더 높아요. 예, 그러니까 소뱅이 지금 모든 게 완벽하다 이거야. 어? 모든 게 완벽해요. 예.
그렇습니다. 더블유에이알이 수비진, 예, 수비진 더블유에이알이 타격보다 빠따보다 더 세요. 음, 더 높아. 아, 그리고 라쿠텐은 네, 그 W 수비가 오 위, 예, 오릭스는 꼴찌입니다. 예, 라쿠전 아레아라가, 예, 아레아라가 이제 나오는데 아레아가 통산, 예, 통산 라쿠텐전 사 점 공일, 예, 지난 시즌 미국에서 와가지고 지난해 육 점 이삼, 예, 그리고 미국 가기 전에 이천이십 년에 칠 점 오구예요. 라쿠텐전. 예, 굉장히 불안하죠. 예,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예, 원정에서 너무 못해. 예, 그렇기 때문에 오바. 예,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